오월 이십이일 마감 시황 발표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 선 마감했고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은 이천육백억 정도 매도, 외국인은 삼천억 정도 매수, 기관은 삼백억 정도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사십오 선 마감했고요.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구십칠억 매수했고 외국인은 백육십칠억 정도 매도, 기관은 삼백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나스닥은 만 육천팔백 선 마감했고요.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삼백 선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변동이 없이 천삼백육십오 원 마감했고요. 원엔화 환율도 팔백칠십이 원 계속해서 낮은 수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더블유티아이 같은 경우 칠십팔 달러로 계속해서 팔십 선보다 아래로 있는 모습 나오고 있고, 휘발유 역시 천육백팔십구 원 유지되고 있습니다. 구리는 만 칠백 달러 선으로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는 이 점 육칠 달러로, 어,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국제금은 이천사백이십오 달러 마감했고, 국내금은 십만 육천 원 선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구천오백만 원 마감했습니다. 이슈적으로 보시면 이제 금, 구리 동반 랠리, 이 배경엔 중국이 있다 라는 내용인데요. 중국 경기가 바닥을 다지고 계속해서 부양책을 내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원자재 수요가 커진다. 그리고 제조업 부양 기대감에 구리 가격이 지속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금 매입 규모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원자재 랠리에 중국도 이제 배경에 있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코인 상승 원하면 트럼프를 뽑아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부금 받아서 친코인 이미지를 강화하는 트럼프. 이제 트럼프가 이제 십일월에 대선에 도전하는데 이 트럼프 캠프가 가상자산으로 기부금을 받는 그 가상화폐 기부 모금 페이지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젊은 층이 코인에 대한 수요가 많고 이 친코인 정치인이 누군지에 관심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트럼프가 노리고 이 젊은 층들의 표를 모으기 위해서 더욱더 친코인 이미지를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는 서학개미 두근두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천비디아 찍을까? 어제 엔비디아가 구백오십삼 달러 정도 마감했죠. 이제 실적 발표를 바로 앞두고 있는데 실적이 잘 나오고 가이던스도 잘 나와서 천비디아 잘 찍을 수 있을까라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애널리스트들 같은 경우 최고로 목표 주가 설정한 그 가격이 천사백 달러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여기까지도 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네 번째로는 엔비디아 뛰는데 칠만전자 언제 오르나, 수장 교체에도 미지근하다. 삼성전자 원포인트 인사 단행했죠. 그 삼성전자 사장이 바뀌었습니다. 전영현 부회장으로 교체됐는데요. 이제 증권업계는 삼성전자가 이제 업황 회복하고 있으니까 목표 주가를 상향하긴 했습니다. 그래도 오늘 좀 주가는 별 반응이 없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번에 수장 교체된 분에 대한 설명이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어, 이분이 지금 부회장이셨고, 이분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와 배터리 사업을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성장시킨 주역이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 풍부한 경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제 반도체 위기를 극복해달라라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경영현 사장은 이제 반도체 위기 상황에서 스스로 물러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이 위기 상황을 잘 헤쳐나갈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성장에 전기, 변압기 부족하다. 십오 년 만에 사이클이 왔다. 라는 내용인데요. 이제 재룡 전기 등 변압기 회사가 올해 이백 퍼센트 넘게 올랐죠. 일 분기 수출 전선, 출, 수출로 보시면 전선이 사십오 퍼센트, 변압기가 팔십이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이클이 뭐 최대 이천이십구 년까지 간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뭐 전선이랑 변압기는 확실히 수출도 늘고 수요도 많이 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십구 년까지 갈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공부를 하면서 봤는데, 이 전력기기 사이클이, 전력망 사이클이 송전망과 배전선까지 있습니다. 배전망. 그러니까 지금 일 단계 송전망이 지금 진행 중인 거고, 배전까지 가면은 조금 상승의 사이클은 좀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십구 년까지 갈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묻지마 랠리, 미국 자산시장 활황에 정크 등급 회사채에도 돈 몰렸다. 이제 국채와 금리차가 코로나 당시 저점에 근접했다고 합니다. 디폴트율이 상승 중이란, 중이고 이제 경고도 나오고 있는데, 이제 everything 랠리라고 하죠. 모든 자산이 그 오르고 있는 미국 시장입니다.
근데 이제 이유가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하를 나설 전망이고, 미국은 어, 좀 금리 인하 시점이 계속해서 밀리는 분위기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좀 이런 묻지마 랠리에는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니켈 구리값 연중 최고치, 배터리 반등하고 전선업계 훨훨 난다. 그것도 뭐 구리, 구리라, 구리에 대한 이야기 같은데 이제 니켈까지 꼈죠. 니켈하고 구리가 둘 다 이제 광산에 대한 그 공급망이 비슷한 상황입니다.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글로벌 금속 시장의 수급 혼란으로 니켈과 구리가 연중 최고치를 찍으면서 배터리 및 전선업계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들고 있다. 그래서 니켈 같은 경우는 좀 구리와 같이 장기적이라기보다는 약간 단기적인 이슈로 현재 좀 올라가고 있지 않나 라는 그런 기사를 제가 얼마 전에 봐가지고, 니켈과 구리가 똑같을까? 이걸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구리가 좀 더 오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반도체 잔칫날에 삼성전자만 십 퍼센트네, 코스피 약보합 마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신고가에도 이제 코스피가 약보합했습니다. 이거 이유는 이제 삼성전자, 엘지 엔솔이 약세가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내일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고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관망세도 같이 일어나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는 강세장인지 현재 판단하려면 경제, 투자 심리, 재정정책 이 세 가지 지표를 확인해야 한다라는 기사였는데요. 경제는 어떻게 파악하느냐? 소비와 실업률로 체크하고, 투자 심리는 이제 투자 심리조사 결과 이걸로 체크해보고, 재정적 정책은 이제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지, 현재 금리 인상 상황인지 뭐 이런 걸 체크하면서 강세장인지도 판단해보자 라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밸류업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로 옮겨간 관심, 어떤 종목 담길까? 이제 일본이 밸류업을 성공하게 된 그 제도 중 하나가 프라임 백오십이라는 제도였죠. 이제 밸류업 지수에 담긴 종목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게 계속해서 혜택을 주면서 이 밸류업을 하면 할수록 기업들이 더 성장할 수 있게 만드는 지수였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코리아 밸류업 지수를 만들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업종이나 종목 등 구체적으로 부각될 예상인데요. 어, 제가 기사를 그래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코리아 밸류업 지수는 이제 영업 현금 흐름, 그리고 피비알, 알오이, 배당 성향, 자사주 소각 등이 기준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코리아 밸류업 지수 평가 지표를 감안한 점수 상위 종목들을 보면 한섬, 미래에셋증권, 에스케이네트웍스, 케이티, 뭐 주로 증권주, 통신주 뭐 이쪽이 그래도 강하네요. 그리고 자동차주 이 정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기사에서도 이제 자동차 업종의 경우 순이익률이 팔 점 이 퍼센트, 시가총액 대비 영업현금 흐름은 삼십 퍼센트로 양호한 편이나 피비알은 영 점 육삼 배로 일 배도 못 미친다. 그래서 이제 실적과 주주환원 지표가 안정적이어서 기업 가치가 향상될 가능성이 높은 업종이다. 그래서 자동차가 아무래도 이 밸류업의 대장주죠. 그래서 현대차도 계속해서 이 밸류업 이슈가 간다면 현대차는 계속해서 이슈를 받아서 올라갈 모멘텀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도 어떻게 되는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슈로는 러시아가 전술 핵무기 훈련을 시작했다. 이스칸데르라는 걸 발사 준비 연습한다. 러시아가 계속해서 이제 강력하게 압박에 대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서방의 이제 도발적인 발언들을 했죠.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겠다. 프랑스하고 영국이. 그래서 서방이 러시아를 압박하려고 뭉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기에 러시아는 더욱 강력하게 전술 핵무기를 훈련을 시작하고 계속해서 갈등이 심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쪽도 아, 빨리 끝, 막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계속 흘러가는지 잘 체크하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미국 시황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뉴욕 증시는 연준 인사들의 발언에도 불구하고 빅테크들의 상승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인사는 이제 인플레는 둔화되고 있지만 앞으로 계속 둔화되는 수치가 나와야 금리 인하를 지지할 것이라고 했고, 애틀랜타 연은 총재는 금리 인하를 서두르진 않지만 올해 한 번 정도 금리 인하 있을 것이라 발언했습니다. 이런 매파적인 발언들이 계속 나왔지만 엔비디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신고가를 또 다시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또한 장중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 나델라 씨이오는 이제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모든 애조 이용자들은 오늘부터 지피티 포 오를 이용할 수 있다고 발표했고, 에이아이가 탑재된 새로운 에이아이 피씨를 선보이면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가 하루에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전기차 엑스포에서 이십육 년까지 전기 세미트럭을 인도할 것이라며 네바다주에 공장을 건설하고 있고 생산 능력은 연간 오만 대가 될 것이라 발표한 영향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테슬라는 모델 투 다음 차세대 성장 동력인 세미트럭에 대한 구체적인 생산 일정 및 사양을 공개하면서 시장이 다시 새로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쨌든 이제 내일 새벽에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앞으로 다가, 바로 앞으로 다가왔고요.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나오는 만큼 큰 이슈들이 많은 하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실적과 일정들 잘 체크하면서 시장 팔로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